출발합니다. 경주거리 1200m 제주 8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1번 동백동산, 바깥쪽으로는 5번 제주돌콩, 6번 시대별, 그리고 7번 대명성이 따라붙습니다. 6번과 5번, 1번, 7번까지 네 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 6번이 조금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6번 시대별이 선두 이끌고 있고 그 뒤쪽에서 바깥쪽으로 7번 대명성 따라붙고 있고 안쪽에서는 5번 제주돌콩 가세하면서 5번, 7번 2위 싸움, 뒤쪽에서는 4번 달빛이 나와 외곽쪽으로 10번 공간비행이 가세를 하고 안쪽으로 1번 동백동산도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 7번과 10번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안쪽 6번 시대별과 선두싸움을 펼칩니다. 6번 시대별, 7번 대명성, 10번 공간비행까지 이제 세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5번 제주돌콩, 4번 달빛신화가 4, 5위권 유지하고 있고 1번, 9번이 6, 7위권, 뒤쪽에서는 3번, 2번, 8번 따라붙습니다. 6번 시대별, 7번 대명성, 바깥쪽에 있는 10번 공간비행 세 마리의 선두 접전이 아주 치열합니다. 이제 서서히 3코너 중반을 벗어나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는 5번 제주돌콩과 4번 달빛신화가 여전히 4, 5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중반 이후 역주 돋보이는 7번 대명성과 10번 공간비행이 안쪽에서 6번 시대별과 계속해서 선두 접전 치열하게 전개하면서 이제 4코너 순위하고 뒤쪽에서는 3번 으뜸영도 거리를 좁히고 바깥쪽으로 9번 명가소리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6번, 7번, 10번 세 마리 싸움에 뒤쪽에 있는 9번 명가소리와 3번 으뜸영웅이 따라붙고 있고 4번 달빛이나 5번 제주돌콩도 거리를 좁힙니다. 선두는 10번 공간비행이 잡고 있습니다. 10번이 선두를 잡습니다. 뒤쪽에서 7번 안쪽으로 2위까지 따라붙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으로 치고나는 5번 제주돌콩과 9번 명가소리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합니다. 7번, 5번, 9번 세 마리는 2위 싸움, 선두는 10번 공간비행이 잡고 있습니다. 9번 명가소리가 2위까지 따라붙으면서 거리 점점 좁히기 시작하고 외곽쪽으로 빠르게 8번 3대 비행이 치고 나옵니다. 10번, 9번, 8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1200m 8경주였습니다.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에서 10번 공간비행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10번이 앞섰고 9번 명가소리 역주가 돋보이면서 9번이 막판에 2위로, 그리고 외곽 쪽으로 빠르게 8번 3다 비행이 막판 역주 돋보이면서 3위까지 따라 붙었습니다만 선두마는 거리차가 조금 벌어졌던 race였습니다. 10번, 9번, 8번 앞섰던 1200m 8경주였습니다. 4코너 이후에 역주가 돋보였던 김원공.